안녕하세요. 키우소 대표 방성부입니다. 소를 구매하시거나 암소를 선별하실 때 EPD 정보를 많이 활용하시는데요. 하지만 이피디가 얼마나 정확한지 또 신뢰할 수 있는지 궁금해하실 겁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피디는 어떻게 만들어지고 정확도는 얼마인지, 그리고 이피디와 함께 사용하면 좋은 정보는 어떤 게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한우 이피디는 미래 자손의 예상 능력값으로 큰 소나 송아지의 예상 유전 능력을 가늠해 볼 수 있는 정보입니다. 그래서 번식농가에서는 암소 선별도태나 암소 계획교배를 할 때 EPD 값을 활용하고 있고요. 비육농가에서는 우시장에서 송아지를 구매할 때 활용하고 있습니다. 이피디는 크게 두 가지로 나뉩니다. 농장에서 키우는 개체의 이피디와 씨수소, 즉 케이피엔의 이피디로 나누는데요. 계산 방식에 있어서 조금 차이가 있습니다. 농장에서 키우는 한우 개체의 EPD 값은 다음과 같이 계산할 수 있습니다. 아비소 능력의 이분의 일 더하기 외할비소 능력의 사분의 일 더하기 외증조할비소 능력의 팔분의 일 한 값을 모두 더하면 이피디가 됩니다. 즉, 아비계열 삼 대 케이피엔의 능력치를 유전 확률로 곱해서 더하면 이피디가 됩니다. 실제 개체의 혈통 정보를 이용해서 이피디를 계산해 보겠습니다. 지금 보여드리는 개체의 혈통을 보시면 아비소 KPN 일삼삼칠, 외할비소 KPN 일공구구, 외증조할비소 KPN 구이공인 걸 보실 수 있습니다. 이 개체의 EPD 중 근내지방도 값은 영 점 칠공인데요. 직접 계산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아비소 KPN 일삼삼칠의 근내지방도는 일 점 영사로 이분의 일을 하면 영 점 오이가 됩니다. 외할비소 KPN 일공구구의 근내지방도 영 점 오팔을 사분의 일 하면 영 점 일사오가 됩니다. 마지막으로 외증조할비소 KPN 구이공의 근내지방도 영 점 이구를 팔분의 일 하면 영 점 영삼육이오가 됩니다. 영 점 오이 더하기 영 점 일사오 더하기 영 점 영삼육이오를 모두 더하면 영 점 칠영의 근사치가 나옵니다. 이렇게 개체의 아비계열 삼 대 케이피엔의 EPD 정보를 통해서 해당 개체의 EPD 값을 구해볼 수 있습니다.
케이피엔의 EPD 값은 조금 다르게 산정됩니다. 매년 이월과 팔월에 가축개량협의회를 통해서 케이피엔의 능력치를 분석하고 EPD 값을 공표합니다. 그래서 EPD 값은 매년 달라질 수 있는데요. 케이피엔의 EPD 값을 계산하는 방식은 매우 복잡하고 일반적으로 계산할 수 없기 때문에 다음과 같은 정보를 활용한다고 합니다. 그럼 아비계열 삼 대 케이피엔의 능력치를 활용한 이피디와 케이피엔의 EPD 값은 얼마나 정확할까요? 케이피엔의 이피디는 후대 도축 성적 값이 아니라 경향성을 나타내는 예측값입니다. 그래서 정확도가 삼십 퍼센트 내외라고 이야기하는데요. 실제로 아비계열 삼 대 케이피엔의 능력치를 활용해서 케이피엔의 이피디를 만든 값과 가축개량협의회에서 공표한 케이피엔의 EPD 값이 크게 차이나는 케이피엔들도 존재합니다. 예를 들어 KPN 일이사공을 보시겠습니다. KPN 일이사공의 이피디를 보시면 냉도체중 십칠 점 팔구, 등심단면적 일 점 이사, 등지방 두께 영 점 오팔, 근내지방도 영 점 일삼입니다. 정확도 팔십육 퍼센트 이상으로 에이디디디입니다. 하지만 아비계열 삼 대 케이피엔의 능력치를 활용해서 KPN 일이사공의 이피디를 다시 계산해보면 냉도체중 팔 점 삼일구, 등심 단면적 일 점 오일삼, 등지방 두께 마이너스 영 점 팔이일, 근내지방도 영 점 삼일일로 디디비씨를 받았습니다. 이처럼 가축개량협의회에서 공표한 KPN 일이사공의 이피디와 아비계열 삼 대 케이피엔의 능력치를 활용해 만든 KPN 일이사공 이피디가 크게 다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케이피엔의 EPD 값이 아비계열 삼 대 케이피엔의 능력치를 활용한 EPD 값과도 크게 다를 수 있는데, 우리 농장에 있는 암소의 이피디나 우시장에서 구매하려는 수송아지의 이피디가 실제 능력치와 다를 수 있지 않을까 걱정이 듭니다. 그래서 저희 키우소에서는 케이피엔의 후대 거세소 평균 도축 성적을 활용해서 EPD 값을 보완하고 있습니다. 아까 말씀드린 KPN 일이사공을 예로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KPN 일이사공에 영에서 삼십오 개월령에 도축된 후대 거세소 평균 도축 성적을 한번 살펴보면 도체중 사백칠십구, 등심 단면적 구십오 점 칠, 등지방 두께 십삼 점 칠, 근내지방도 육 점 삼구가 나옵니다.
사실 후대 거세소의 평균 도축 성적만 봤을 때는 KPN 일이사공의 능력치가 어떤지 감이 잘 안 오실 텐데요. KPN 일이사공의 후대 거세소 평균 도축 성적은 여러분도 잘 알고 계시는 KPN 일사사칠의 성적과 비슷합니다. KPN 일사사칠은 잘 아실 건데요. 올해 초 한우개량 사업소에서 한 스트로당 오만 원에 판매할 정도로 유명한 케이피엔입니다. KPN 일사사칠의 후대 거세소 평균 도축 성적을 보시면 도체중 사백팔십 점 사, 등신단면적 구십구 점 사일, 등지방두께 십이 점 구육, 근내지방도 육 점 오구로 KPN 일이사공과 비슷한 수치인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물론 KPN 일사사칠이 좀 더 우수하지만 KPN 일이사공의 EPD 값은 확실히 저평가되어 있습니다. 제가 생각했을 때 일이사공의 EPD 값은 에이비디에이로 보완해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 외에도 보완이 필요한 케이피엔은 생각보다 많았습니다. KPN EPD 값 중 근내지방도가 C 이하이지만 실제 후대 거세소의 평균 도축성적 근내지방도가 육 이상인 케이피엔은 서른일곱 개나 되었고요. 반대로 KPN EPD 값 중 근내지방도가 B 이상이지만 실제 후대 거세소의 평균 도축성적 근내지방도가 육 미만인 케이피엔은 열두 개나 되었습니다. EPD 값은 케이피엔이나 개체의 예상 유전 능력을 알려줄 수 있는 좋은 정보이긴 하나 농장의 암소를 평가하거나 우시장에서 송아지를 구매할 때 EPD 값만 너무 맹신하지 마시고요. 케이피엔의 후대 거세소 평균 도축 성적까지 활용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저희 키우소에서는 후대 거세소의 평균 도축 성적이 우수한 케이피엔은 색상을 달리 표시해드리고 있는데요. 근내지방도가 육 점 오 이상인 케이피엔은 빨간색, 육 점 오 미만 육 점 영 이상인 케이피엔은 파랑색, 육 점 영 미만인 케이피엔은 검정색으로 표시해드리고 있습니다. 해당 기능은 키우소 앱이나 홈페이지에서 전국 우시장 혈통 분석 자료를 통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며 곧 출시 예정인 키우소 내목장의 번식암소 선별도태 서비스를 통해서 제공해드릴 예정입니다.
이 자료들을 통해서 개체의 EPD 값 중 A가 많으면서 동시에 아비계열 삼 대 케이피엔의 색상이 빨간색이거나 파란색이 많은 송아지를 구매하시거나 번식 암소를 선별하시면 농장 수익이 더욱더 높아지실 겁니다. 오늘 알려드릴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고, 다음 영상에서는 아비소와 외할비소 이 대 케이피엔의 조합 중 훌륭한 조합은 어떤 것이 있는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이 기대가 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